2024년도 생계급여 기준액은 4인 가구 기준으로 역대 최대 수준인 13.16% 인상하기로 하였습니다.
정부가 올해 약자 복지를 더 두텁고 촘촘하게 강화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복지 예산을 확대하면서 사회적 약자에게 더 신경 쓰겠다라는 걸 강하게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보건복지부 정충현 복지정책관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지금 복지부 예산, 특히 이제 약자들을 위한 복지 예산이 상당히 이제 늘어났습니다.
예.
일단 약자 복지가 무엇인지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약자 복지란 자신의 어려움에 대해 목소리를 내기 어려운 사회적 최약자부터 더욱 두텁게 지원하는 복지를 말합니다. 소득이 기초적인 삶을 이어가기에도 부족한 기초생활수급자, 그리고 저소득층, 그리고 노인, 장애인 이런 분들이시죠. 네, 또한 최근에는 가족을 돌봐야 하는 청년, 또 돌봄 취약계층 등 새로운 사회적 약자를 촘촘하게 발굴해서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예, 참 약자 복지, 자신의 어려움에 대한 목소리를 내기가 어려운 어떤 그런 분들에 대한 어떤 복지를 정부가 해주는 그런 부분들인데요.
예.
다른 부분들 어떤 예산 같은 걸 어떻게 많이 늘었습니까?
예, 정부는 정말 대내적으로 경기 여건이 어렵습니다. 이러한 여건 속에서도 이러한 사회적 약자분들에 대한 지원을 최우선으로 강화하기 위해서 보건복지부 예산을 작년 대비 12.1% 인상하였는데요. 이는 정부 평균 예산 증가율의 4배에 달하는 그런 기준이고요.
네.
그다음에 특히 약자 복지에 관련된 예산만 보면요, 13.8%로 대폭 인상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약자 복지 정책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요. 첫 번째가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를 역대 최대인 13.2% 인상한 내용이고요. 또한 어르신께 드리는 기초연금을 인상하고 또 노인 일자리도 103만 개까지 늘렸습니다. 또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 대상자를 11만 명에서 12만 명으로, 또 최중증 발달장애인의 24시간 1대1 돌봄 체계도 구축했습니다.
본인의 또한 이웃의 위기 상황을 쉽게 신고하도록 복지위기 알림 앱을 개발하고 또 고독사 예방과 시범 사업을 전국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족 돌봄 청년에 대한 자기 돌봄비도 연 최대 200만 원을 지원하고 또 고립 은둔 청년을 위해서는 방문 상담을, 또 돌봄 필요 중장년에게는 일상 돌봄 서비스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 이야기 해주셨는데요. 그중에서 기초생활보장제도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잠깐 생계급여가 역대 최대로 늘어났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떤 식으로 늘어난 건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 기초생활보장제도는 우리 국민들에게 의식주 등 아주 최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저 생활이 가능한 최소 소득 수준을 설정을 하고 여기서 각각 국민들의 실제 소득을 뺀 금액을 생계급여로 지원하는 제도이죠. 네. 그래서 이러한 최저 생활이 가능한 소득 수준 선인 생계급여 기준 금액이 13.2% 작년 대비 인상이 되었는데요. 금액으로 보면요, 4인 가구 월 21만 3천 원을 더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지난 정부 5년간 인상했던 액보다 높은 수준이죠.
예, 지금 저희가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그림을 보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림, 예. 네, 그림 표를 보여주시면요.
예. 네.
네.
네, 지금 생계급여가 지금 인상이 됐죠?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4인 가구인데 그분들 소득이 50만 원인 그런 가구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23년도에 이렇게 표에 보시면은 생계급여액이 162만 원이라고 나오죠.
네.
네, 여기서 그러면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소득을 뺀 액수 50만 원을 162만 원에서 빼면은 112만 원이 되는데 이게 23년도에 지원했던 생계급여액이었습니다. 그런데 24년도에는 생계급여액이 183만 4천 원으로 올라갔습니다.
아,
그러면 이 183만 4천 원이에서 그분들의 소득인 50만 원을 뺀 액수, 즉 133만 4천 원을 지원드리게 되니까 작년에 비해서 21만 3천 원이 더 받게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24년에 약 10만 명이 신규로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될 것으로 저희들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사실 아까 말씀하신 약자 복지 뭐 기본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또 기초생활보장제도라는 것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부분들을 지원하고 있는데 올해부터 이제 3년간의 기초생활보장제도의 내용을 담은 부분, 이제 제3차 기초생활보장 종합계획 이게 이제 발표됐습니다.
네. 네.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졌나요?
네, 24년부터 26년까지 3개년간의 계획을 작년 9월에 발표를 했는데요.
네.
기초생활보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생계급여, 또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해산장제급여 등 다양한 영역에서 기초생활을 보장해드리는 그런 제도입니다.
네.
생계급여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 같은 그 부족한 생계비를 현금으로 지원해드리는 제도고요.
그렇죠. 예, 예.
그다음에 의료급여는 병의원 가실 때 의료비를 지원해드리는 제도고, 주거급여는 임차료라든지 또는 주택 개량비를 지원해드리고, 교육급여는 수업료 교재비 이런 걸 지원해드리는 제도인데요.
예.
그 24년부터 새롭게 좀 추가되는 내용들 보면요. 생계급여에서는 자동차 재산 기준을 좀 완화해서 생계비 지원액을 더 많이 드릴 수 있도록 했고요. 또 청년층에 대한 근로소득 공제 대상을 종전에는 24세 이하까지만 공제를 이렇게 40만 원씩 해드렸는데 이제는 30세 미만까지 하도록 했고, 의료급여의 경우에는 부양의무자가 있으면 지원을 못 받게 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한 부양의무자 기준을 중증 장애인이 집에 있는 가구부터 없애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예.
또한 주거급여 선정 기준액도 48%로 올리고, 또 교육활동 지원비도 최저 교육비가 있거든요. 그 최저 교육비의 100% 수준까지 지원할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제3차 종합계획을 다 마무리되는 2026년이 되면요. 생계급여는 약 21만 명, 의료급여는 5만 명, 그리고 주거급여는 20만 명 등이 새롭게 기초생활보장을 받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네, 특히 아까 말씀하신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그 부분을 이제 완화한 것이 굉장히 또 많은 국민의 호응을 얻었었습니다.
네, 네.
굉장히 발표할 때 굉장히 큰 반향이 있었거든요. 예.
네, 그리고 갑작스러운 여러 가지 위기 상황으로 생계가 어려운 분들이 또 계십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긴급복지 대상도 좀 확대되고 금액도 확대될 예정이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긴급복지제도는 일단 기초생활보장을 받아야 될 그런 분들인데, 그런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데 기초생활보장제도를 받으려면 신청하고 거기에 이게 맞는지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런 과정을 기다릴 수도 없을 정도로 긴급한 위기일 때 우선적으로 지원해주는 제도거든요.
아. 예.
그래서 24년에 이렇게 지원해주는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을 또 인상을 하고 또 지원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네.
1인 가구 기준으로 봤을 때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은 23년보다 89,800원 인상된 71만 3,100원이고요.
네.
또 소득 기준액도 월 155만 원에서 167만 원으로, 또 금융재산 기준도 807만 원에서 822만 원으로 작년에 비해서 완화해가지고 보다 많은 분들이 이 긴급복지 받을 수 있게 준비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또 그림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2024년 대비 2024년에 확실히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이 크게 늘어나는 거예요. 1인부터 6인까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이제 크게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실 텐데요. 제가 조금 전에 의료급여 부양 의무자 굉장히 기준을 완화한 게 큰 호응을 얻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부분, 그러니까 그동안 부양 의무자가 있기 때문에 의료급여를 받으실 수 없는 분들이 굉장히 좀 어려움을 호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네.
이 부분 바뀌는 것들 어떻게 바뀌는 겁니까?
예. 네.
구체적으로요.
24년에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그 우리 의료급여 받으시는 분들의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됐는데요. 종전에는 의료급여를 받는 가구에 장애인이 계시더라도, 그러니까 그 부양의무자 가구가 아니고요.
네.
의료급여를 받으시는 그 가구에 장애인이 계셔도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만약에 그 의료급여를 받으시는 그 가정에 중증 장애인이 계시다면은 부양의무자 기준을 보지 않는 걸로.
그러니까 보면은 못 받는 거 아니었습니까?
예.
그렇죠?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지만은 일단 보지 않는 걸로, 적용하지 않는 걸로 했습니다.
안 받을 수 있고. 예.
그래서 그 부양의무자의 또 두 번째 방은 뭐냐면 부양의무자를 볼 때 재산 가액이 이제 상승을 해가지고 이제 그 기준이 재산이 많아가지고 탈락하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네.
이거는 부양의무자를 보는 경우인데 그럴 경우에 재산 기준도 개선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부양의무자 아들이 있는데 따로 살죠.
네.
근데 집값이 올라가지고 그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그 아들 집값이 올라서 탈락하는 경우에는 그 재산 급지 기준을 현실에 맞게 개편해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공제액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서울에 2억 2,800만 원 있으면 안 됐었는데 이제는 3억 6,400만 원까지 이 한도를 올린 거죠.
네.
이번 이렇게 개선하게 되면 저희들은 24년에 약 3만 명, 그리고 25년에는 약 5만 명이 새롭게 의료급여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방향으로 계속 추진하겠습니다.
예. 네, 정말 그 말씀하신 것처럼 아들의 재산이 이제 있는데 사실 연락을 끊는 그런 또 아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거든요. 이런 부분이 약자 복지 어떤 실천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러 가지 지원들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올해부터 재가 의료급여 사업이 전국적으로 확대된다고 합니다. 우선 이 재가 의료급여가 어떤 걸 의미하는 건가요?
네, 장기 입원하고 계시는 의료급여 수급자들이 계신데요.
네.
이런 그분들이 가정에서 또 지역사회의 도움을 받으면서 또 좋은 재가 서비스를 받으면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한 저희들이 대상자별로 필요한 서비스를 이렇게 드리기 위해서 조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에 맞는 1대1 케어 플랜을 만들어서 지원하는 내용인데요. 현재 지금 전국의 73개 시군구에서 하고 있었는데요. 올해 7월부터 전국 229개 시군구 전부 전체로 저희들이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의 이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는 82%가 만족하다는 말씀을 주시고 있고 또 그런 차원에서 저희들이 앞으로 이번 7월에도 이러한 서비스들이 잘 정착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준비해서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약자복지에서 저소득층인데 일을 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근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저소득층, 이분들이 또 자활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부분들도 이번에 좀 많이 늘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이런 분들께서 기초수급자로서 머물러 계시지 않고 또 이런 근로 능력을 바탕으로 해서 탈수급, 그러니까 여기 기초수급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게 또 중요한 정책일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올해 지원이 되는 또는 강화되고 있는 이런 저소득층 자활 정책으로는요, 일단 자활 사업을 하는데요. 여러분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근로 능력이 있는 분들이 자활 사업에 참석을 하시죠.
예, 예.
이런 분들이 자활 사업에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그 사업의 그 크기를 늘렸습니다. 전에는 6만 6천 명이었는데 올해부터는 6만 9천 명까지 참여할 수 있도록 했고요.
네.
또 저희들이 자활 역량 평가를 개편해서 개인에 맞게 그 개인별로 그 참여하시는 분들의 그 상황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개인에 맞게 지원할 수 있도록 맞춤형 지원 시스템을 만들었고요. 특히 또 자산형성 사업이라고 해서 근로자분들이 번 소득의 10만 원을 이렇게
아.
제공하면은 정부에서 10만 원 또는 30만 원을 이렇게 제공하는 자산형성 사업이 있는데 이 사업들도 가입하는 거라든지 또는 신청하는 내용들 이런 걸 간소화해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또 많이 가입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건복지부 정충현 복지정책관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